포자귀 퀴즈 맞춰봐요.
경비 아저씨 마주친 동물, 다리 아파 청소한 공간은 현우가 발명한 물건은
찍찍찍. 화장실. 고스트 탐지기.
감염된 현우 동물.
금붕아.
신비 아파트 퀴즈송을 같이 불러봐요. 곰팡이 감염되자 눈 색깔은 비 오는 날 현우의 우산색은 포자귀 본체 위치 찾은 사람?
초록색. 회색. 현우.
포자귀가 살던 집은
312호.
신비 아파트 퀴즈송을 같이 불러봐요. 포자귀 위험해서 신비요술 하리둘이 소환한 합체귀신 포자귀의 개인기는
방호복의 요술. 야저갱이. 곰팡이 만드는 능력.
포자귀의 필살기는
곰팡이 일체 공격.
신비 아파트 퀴즈송을 빠르게 불러봐요. 경비 아저씨 마주친 동물, 다리 아파 청소한 공간은 현우가 발명한 물건은
찍찍찍. 화장실. 고스트 탐지기.
감염된 현우 동물.
금붕아.
신비 아파트 퀴즈송을 같이 불러봐요. 곰팡이 감염되자 눈 색깔은 비 오는 날 현우의 우산색은 포자귀 본체 위치 찾은 사람?
초록색. 회색. 현우.
포자귀가 살던 집은
312호.
신비 아파트 퀴즈송을 같이 불러봐요. 포자귀 위험해서 신비요술 하리둘이 소환한 합체귀신 포자귀의 개인기는
방호복의 요술. 야저갱이. 곰팡이 만드는 능력.
포자귀의 필살기는 신비 아파트 퀴즈송을 같이 불러봐요.
곰팡이 일체 공격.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